음, 이거 이거.
차링 저 그 앞으로
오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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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! 왜 그래? 뭐가 문제야, 우리 친구? 아, 공섭, 공섭에서 진행합니다. 저 친구 신났네, 또. 저러다 이제 어머니 등장해가지고 이제 와! 그러면서 이제 등짝 맞아야지. 여기 동물원이야, 여기? 원숭이가 말을 안 해, 이러고 있네. <laughs> 제정신이 아니지. 형 도와줘, 크크크크. 왜? 무슨 일이야? 저 엄마 왔다, 저거. <laughs> 어, 그렇네. <laughs> 내 저럴 줄 알았다, 진짜. <laughs> 아, 쇼츠감 고맙다, 친구야. 아, 빵 터졌네, 그냥.